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어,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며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사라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오늘 말씀 사무엘상 삼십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칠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박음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함께 읽습니다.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아멘. 저는 오늘 하나님의 큰 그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요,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세상입니다. 누가 뭐래도 아니라고 우겨도 하나님 통치하시는 세상 맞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항상 새기시고 주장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지난 사무엘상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인생 졸업식, 즉 죽음을 통해서 바라보는 우리 삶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죽음은요, 그 무엇보다 공평한 거예요. 예, 누구나 누구나 다 한 번씩 겪게 되는, 예, 그러한 일이고요. 우리가 이 세상을 다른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유일한 도구가 바로 죽음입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개인적인 죽음이 지극히 작아 보일 때가 참 많다라는 거예요. 예. 아무리 대단한 한 사람이 이 세상에서 사라진다고 해도 사실상 세상은 남은 자들을 통해서 여전히 잘 돌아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예. 그 사람이 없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 괜찮더라. 예, 세상이 그러한 모습이라는 거죠. 그렇지만서도요, 죽음은 결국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바요, 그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바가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눈에 차이가 보이고 안 보이고를 떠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의 생명을 태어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불러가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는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한 개인의 죽음을 통해서 세상의 일들을 정리하시고 주관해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 삶 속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발견하면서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지난 말씀에서 우리가 확인했던 것은 뭐예요? 사울과 사울의 아들들이 전쟁에서 사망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사실을요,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알려주세요. 칠 절 말씀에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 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아멘. 자, 여기서 지금 보여지는 상황이 무엇인가? 칠 절에서 말씀하는 이 골짜기 저쪽과 요단 건너 쪽이라고 나타내는 부분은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평지, 즉 이스, 이스라엘의 곡창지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 즉 이스라엘의 중요한 영토예요. 빼앗기면 안 될 것 같은 곳, 어떻게 해서든지 지켜내야 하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전투는 블레셋에게 굉장히 우세한 전투였어요. 예, 왕이 죽어버렸잖아요. 이스라엘 왕이. 예, 이스라엘 평지에 살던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조차 도망가야 할 만큼 블레셋이 크게 이겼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이오 때를 생각해보면 한국의 아, 수도, 수도인 그 대한민국 남, 남쪽의 수도인 서울이 정복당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서울에 있던 사람들이 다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는 그 모습 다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자, 상황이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스라엘의 패배는요, 이스라엘 사람 전체에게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된 거예요. 야, 저 사람들까지 도망왔대. 그러니까 인터넷이 없고 신문이 없고 전화가 없었을 때 사람들이 도망가서 이렇게 피난오고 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야, 이번에 완전히 블레셋에게 당했구나. 이것을 다 알게 된 거예요. 자, 이것을 누가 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드러내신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자, 이와 동시에 블레셋 쪽에서는 전쟁의 승리감에 모두가 전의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예. 그 와중에 자신들의 승리를 더욱 확실히 할 수 있는 일이 생겨버려요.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아멘. 자, 블레셋 사람들이 뭐 했어요? 이 전리품을 취하려고 죽은 사람들을 이렇게 뒤적뒤적거리면서 자기들이 취할 것을 이렇게 가져가고 있었는데 그때 누구를 봤다? 사울의 시체를 보게 된 겁니다. 예. 어, 이게 웬일인가? 지난 사십 년 동안 전쟁 치르면서 항상 어, 타겟이었고 항상 점령하고 싶었던 사울왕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의 시체가 여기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 예. 자, 이렇게 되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목을 벱니다. 목을 베고 이, 이것을 이제 본토로 보내는 거죠. 여기서 사울의 시체가 여기 있었고 확실히 우리가 이겼습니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어떻게 했는가? 구 절 중간에 보시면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 이유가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지금 사울의 목을 베어서 보냈다라고 증거합니다. 자, 사람들보다 먼저 알린 대상이 누구예요? 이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들의 신당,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에게 어, 사울 왕이 죽었다라는 것을 먼저 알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행동은 무엇을 보여주는가? 이스라엘 하나님에 대한 모욕입니다. 예. 우리 신이 블레셋의 우상이 하나님을 이겼다라는 것을 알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겼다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이겼다고 자랑하는 행위라는 것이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블레셋 전체에게도 이 사울 왕의 죽음과 이스라엘 신의 신이 우리 한, 이스라엘 신이 우상에게 점령당했다라는 것을 블레셋 사람들도 전체 다 알게 됩니다. 예. 모두가 다 알게 되는 거예요. 칠 절 말씀을 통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사태를 다 알게 됐고, 구 절 말씀에서는 적군인 블레셋 사람들도 사울이 죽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울의 죽음과 이스라엘의 패배는 온 세상이 다 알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여러분, 사무엘상에서 죽은 사람 많죠? 예. 우리가 지금까지 오면서 몇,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어요. 그런데 사울만큼이나 여기저기 세상 천지의 죽음이 알려졌다라고 성경에 기록하는 자는 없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 죽었을 때 어땠어요? 여러분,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분명히 사무엘의 죽은 것도 굉장히 유명한 어, 사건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을 이렇게 어, 조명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마지막 사사로서 굉장한 영성을 가지고 하나님께 순종했던 영적 리더로서 그 누구보다 존경받고 우대받으며 이름을 드러냈던 사람이 사무엘 아닙니까? 그렇다면 성경에서 그만큼의 어떤 포지션을 차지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다라는 거예요. 그의 죽음이 무색하리만큼, 그의 신앙이 정말 별거 없어 보이는 것만큼 단 몇 마디로 정리됐던 것을 우리가 확인했었어요. 자, 그뿐입니까? 다윗의 버금, 다윗의 믿음에 버금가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울 왕가에서 어쩌면 유일하게 믿음을 보였던 요나단 어때요? 요나단. 요나단도 지난주에 어떻게 죽었어요? 그냥 형제들과 함께 전쟁에서 죽었더라. 끝! 다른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유독 사울의 죽음만이 이렇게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고 비참하고 능욕스러운 죽음인 것을 성경이 일부러 드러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하나님은 왜 사울의 죽음만을 이처럼 온 사방에 다 알리시고 계시는 것일까? 성경은 왜 이러한 상황을 기록해 놓았을까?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이유는, 하, 이유는 하나입니다. 사울의 죽음이 한 개인의 죽음을 넘어서서 이스라엘에게 큰 의미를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울이라는 인물이 수면 위에 드러났던 이유가 뭐예요? 사울이 갑자기 유명해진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사울을 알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사울이 왕이 됐기 때문이잖아요. 예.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지는 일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일이었습니다. 왜냐? 당시에는 왕이 아니라 왕이 없었어요. 이스라엘은 왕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사사라는 존재가 짐, 지, 어, 존재했죠. 여러분, 사사와 왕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사사도 결국 백성을 다스리는 위치에 있어요. 근데 사사나 왕이나 역할, 그 function은 비슷한 것 같은데 다른 점이 무엇인가? 예, 여러분, 사사는요, 왕을 따로 모신, 하나님이 왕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거예요. 왕이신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서 대신 전해주면서 그 말씀대로 백성들을 통치하는 위치가 바로 사사입니다. 예. 차이점을 아시겠죠? 그런데 우리가 보통 아는 왕은 어때요? 하나님이고 뭐고 없고요. 그냥 내 마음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내 지혜대로, 내 경험대로, 내 지식대로 이렇게 통치하는 자리가 바로 왕이라는 거예요. 예. 자, 사람, 사, 그런데 사람들이 원했던 왕은 어떤 사람이에요?
어떤 왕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사람 왕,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 나, 나, 내가 생각하는 이치에 따라서 그것을 따라, 그것을 주장했을 때 같이 와줄 수 있는 사람, 하나님 뜻 말고 내가 원하는 것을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 왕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이 마지막 사사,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가지고 통치하는 사사로서는 마지막이었고요. 이제 정말 사람이 모든 것을 통치하는 왕으로서 세워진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예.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이렇게 왕을 세워달라고 했었던 건 여러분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이고 하나님을 멀리하겠다는 각오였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받아들이셨단 말이에요. 너희들이 이제 나를 원하지 않는구나. 내가 왕자리에 있지를 원치 않는구나. 그래서 이것을 경고하셨었죠. 그것은 복된 일이 아니다. 그 팔 장 구 절, 사무엘상 팔 장 구 절 옛날 우리가 봤었던 그곳으로 가시면 그들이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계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알게 하라. 사무엘에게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그리고 뭐라고 그러시냐면 너희들에게 왕이 세워질 경우에 너희들이 감당할 불이익들, 어려움들, 고통과 신음소리가 날 만한 일들이 이러한 것들이 쫙 있다. list up을 해주셨어요. 예. 그러면서 너희들 이러한 일이 생길 건데, 어, 이러한 일이 생길 거다라고 그랬는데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하냐면 괜찮습니다. 그래도 나는 왕을 원합니다. 왕을 세워 주십시오. 예. 이렇게 반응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때 화를 내지 않으시고 계속 그 우매한 백성들을 계속 부드럽게 인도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안 좋아. 복된 게 아니야. 이렇게 하면은 너희들이 분명 어려워질 거야 라고 했는데 백성들은 듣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고요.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사무엘을 통해서 십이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멸망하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시면서 네가 니네들이 원한 대로 해줄 테니까 잘해봐. 그러나 너희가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이 말씀을 해주셨다라는 거죠. 예. 자, 그러한 백성들의 요구와 하나님의 경고에 대한 결과가 오늘 본문 사무엘상 마지막 장 마지막 부분에 증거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의 죽음을 온 천하에 지금 알리시고 계시는 이유는 그 죽음이 하나님께서 미리 경고하셨던 죽음이요, 하나님 경고의 열매이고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고 하셨던 것이 분명하게 드러난 정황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일어나는 사울의 죽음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멸망할지어다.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무리 사울이 왕으로 세워졌어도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계시는 겁니다. 동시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치 아니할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인지 약속하셨던 말씀이 정확하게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이루어졌음을 온 천하의 하나님은 드러내고 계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개인적인 죽음을 그냥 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그리고 언제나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세상에 알리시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이, 이 하나님의 일하심은 지금까지도 계속 되고 있다는 거예요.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이 죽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은 여기서 멈춰지나요? 이스라엘 없어집니까? 전혀 아니라는 거죠. 이스라엘은 그냥 그날 역사 속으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죽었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그냥 사라지지 않는다. 여러분, 지금도 이스라엘이 있잖아요. 그 이스라엘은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과 다른 이스라엘입니까? 아니요. 같은 이스라엘입니다. 지금까지 그 명성을 온 천하에 드러내며 건재한 나라임을 지금, 지금도 드러내고 있잖아요. 근데 왜 그래요? 왜 이스라엘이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나라이기 때문이기 그래, 때문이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세상에 온 천하에 드러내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 백성이라는 것은 특별히 선택받아서 그들만 보호받는다는 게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드러내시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드러내시기 위한 백성으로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예. 자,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일어난 전투에서 블레셋이 큰 대승을 이루고 이스라엘 왕을 죽여서 능욕한다고 해서 이스라엘이 사라지는 게 절대 아니다. 근데 블레셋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왕만 죽이면 우리가 그냥 이스라엘 다 먹고 이제 이스라엘은 없어질 거다라고 생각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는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사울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존재를 온전히 드러내십니다. 자, 이렇게 일이 진행되면서 본문은 마지막 한 사건을 드러내면서 마무리해요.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제가 읽습니다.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음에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아멘. 자, 사울의 시체는 지금 목이 잘렸죠. 목이 잘린 채로 어딘가에 걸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시체를 거둬다가 장사 지낸 사람이 있었다라고 오늘 증거하죠. 누구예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자, 이들은 사울이 속해 있는 베냐민 지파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사시대부터 보면 사사, 사사기에 그러한 내용의 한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요. 레위 제사장이 첩을 하나 두었다가 이 첩이 죽게 되는 그러한 일이 있어요. 예, 베냐민 지파가 이 첩을 예, 예, 몹쓸 짓을 해서 죽게 되고 그러한 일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총회를 열어서 베냐민 안 되겠다. 얘네들 다 없애버려라. 그래가지고 다 죽일 뻔하다가 몇 명 소수만 남겨놓고 그래도 십이 지파 중에 하나니까 남겨놔야 된다 라고 해서 남겨놨었어요. 그런데 그때 다른 지파에서 우리가 딸을 주지 않을 거야. 우리는 베냐민 지파에 딸을 줄 수 없다라고 해서 그때 베냐민 지파와 합해서 자손을 만들어낸 사람들이 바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리고 지난, 지난주 말씀에서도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아니, 지난주는 아니고요. 지금 사무엘상에서 일어났던 일 중에 암몬 족속이 길르앗 야베스를 쳐들어왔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사울 왕에게 도움을 청했는데 사울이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길르앗 야베스가 암몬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었어요. 이처럼 사울과 길르앗 야베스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자, 그것을 우리가 알고, 자, 그래서 오늘 지금 전쟁 중에 왕이 죽고 아들도 죽었는데 이 시체를 거둘 사람이 있다 없다? 없어요. 왜요? 다 도망갔으니까. 아무도 지금 그런 거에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내가 지금 죽게 생겼으니까. 그런데 그 시체를 거둬다 장사 지내는 사람이 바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었다. 자, 여기서 확인되는 건 뭐예요? 지극히 사울은 인간적인 모습으로 살다가 인간적인 모습으로 인생을 마무리, 마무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빼고 그냥 이 부분만 보면 그래도 사울이 누군가에게 인정을 베풀어서 그것을 받고 있구나. 예. 그 뿌린 대로 거두는 삶의 원리가 담겨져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이 사울을 장사 주, 지내주는 것, 그리고 그 사람들만 사도의 죽음을 애도하며 장사하고 금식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 말씀이에요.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아멘. 자, 사울의 죽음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예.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밖에는 사울을 위해 울어줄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극히 인간적인 삶을 살다간 사울의 모습. 여러분, 장례식에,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장례식의 모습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자손들과 친척과 친구들이 보게 되죠. 예, 장례식에 어떠한 사람이 몇 명이 왔는가가 그 사람의 삶을 어느 정도는 나타내 줄 수 있어요. 아, 잘 살았구나. 예, 사, 사는 동안 어떻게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와 주었구나. 그런데요, 사울의 죽음은 그러한 부분만 생각할 수 있는 죽음이 아니라는 거죠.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이 사울의 죽음을 조명하시고 계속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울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그리시는 이 큰 그림을 보게 하시는 도구고요. 하나님의 일이 여전히 현재 진행형임을 드러내는 죽음이라는 겁니다. 사울이 죽어도 이스라엘은 계속 가고요. 사울이 죽어도 하나님의 역사는 끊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요, 한 개인의 죽음을 그냥 그 죽음 자체로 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울의 죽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 움직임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한다. 사울의 죽음이 공식화되고 그의 아들들까지도 죽게 됐음이 확인되면서 어떠한 일이 생겨 이스라엘에는? 왕의 부재가 생기잖아요. 왕이 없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도 세상에 대통령과 부통령을 뽑는 이유가 뭐예요? 혹시나 대통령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그 부통령이 대통령의 일을 대신 수행한다. 이러한 법이 정해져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어? 이제 왕이 죽었네. 이게 알려졌잖아요. 예. 왕이 있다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참 좋겠죠. 아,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정말 왕이시고 우리가 더 이상 왕을 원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면 참 좋겠어요. 그런데 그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왕이 한번 세워지고 나니까 반응이 어떻다? 이제 그 사람을 누구로 채우나가 사람들 머리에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는 누가 올라야 될까? 여러분, 자, 이렇게 왕의 부재가 부재가 만들어지면서 다른 왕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러한 일을 미리 예비해 놓으셨습니까? 아니면 딱 닥쳐서 당황하셨습니까? 예비해 놓으셨잖아요. 누구요? 다윗. 다윗을 언제부터 예비하셨어요? 사울이 왕으로 올라섰을 그 즈음부터 이미 다윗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러한 트랜지션, 정말 놀라운 트랜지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지혜를 엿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 사건, 사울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다음 차기 왕으로 등극하는 일은 지극히 자연스럽다, 부자연스럽다? 자연스럽잖아요. 사람들 머리에 이제 누가 왕이 되지라고 했을 때 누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 다윗이 떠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왕으로 세워지는 일에 그 누구도 반기를 들 수 없을 거고요. 그 누구도 사울 왕가에 대해서 집착할 수 없게 됐다라는 겁니다. 왜요? 왕도 죽었고 아들들도 다 죽었어요. 이제는 거기에 뭐가 희망과 소망과 뭐 붙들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다음 일을 진행해 가시는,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셨다가 진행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왕을 세우시는 일에 있어서 모든 일을 이처럼 정확한 타이밍과 주위 환경에 맞아떨어지는 상황을 통해서 모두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삶에서 똑같이 역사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지금 당장은 당황스럽고 우리에게 부자연스럽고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될자, 될지언정 돌아보면 어때요? 아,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 나중에 이해가 되더라. 하나님이 예비하심이 보이면서 그때 더욱더 큰 은혜가 생기더라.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한 개인의 태어남과 한 개인의 죽음까지도 하나님의 정확하신 계획과 타이밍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죽고 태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가 물론 그 돌아가시는 분들과의 이별은 슬프지만 그 모든 일 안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자들은 어떻게 된다? 죽은 후에 반드시 천국에서 재회하게 된다. 아멘입니까? 우리가 이것 때문에 위로를 받고 이것 때문에 힘을 낼 수 있고 이것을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잠깐 다윗을 생각해 볼까요? 다음 주에 이제 우리가 다윗에 대해서 더 생각해 보게 될 텐데, 다윗 입장에서 보면 이 왕이 되는 과정 어때요? 굉장히 길고 지루하고 고된 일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사십 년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왕이 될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왕은 도대체 살아있고 나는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가, 쫓겨다니고 다른 나라 가야 되고 뭐 이러한 일들을 겪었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여러분, 사울의 통치기간이 사십 년입니다. 사십 년 짧아요, 여러분? 길어요. 지금 독재 정치에서 독재 정치 이십 년만 해도 지금 난리 나는 세상 아닙니까? 이십 년이 뭐예요? 독재 정치 십 년만 해도 난리가 나는데. 근데 사십 년 동안 통치했었다, 사울이. 꽤 긴 시간이죠. 예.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왕으로 세워진다는 약속을 기다린 시간이 거의 사십 년 가까이 된다는 거예요. 예. 무언가 약속받은 일이 사십 년 후에 되어진다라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알고 시작하신다면 그 일을 시작하시겠어요? 여러분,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잖아요. 이천사십삼 년에, 아니, 아니죠. 이천육십삼 년에 뭔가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여러분, 그 약속 붙들고 가시겠습니까? 됐다 그러고 안 하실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안 해요. 이천육십삼 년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요. 사십 년 걸리는 일, 여러분 받으실 수 있으시냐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요, 약속을 주실 때 그때를 모르게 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그 안에 담겨 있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죽을지 알면 왠지 알고 싶을 때가 있지 않아요? 내가 나는 언제쯤 죽을까? 예. 난 언제쯤 죽, 죽을까? 알면 어떨 것 같아요? 알면. 못 살아요. 그때가 다가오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지 몰라. 내 이날 죽는데 이천 뭐 언제 죽을 건데 그날만 바라보다가 막 속이 막 괴로워하고 이렇게 이렇게 살고 있지 않을까? 지금 모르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모르는 게 이게 은혜입니다. 모르는 게 은혜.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내일을 열심히 살고 오늘을 열심히 살고 미래를 꿈꾸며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되, 예, 타이밍은 가르쳐 주시지 않으지만 뭘 확실하게 알려주세요? 하나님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 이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잖아요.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잖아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진정 이 세상의 왕이 되심으로써 세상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고 모든 인생의 태어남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 안에서 살 때 가장 행복하다. 아멘입니까? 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크고 작은 일 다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세상 안에서 사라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 개개인의 삶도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 안에서, 하나님의 크신 그림 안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삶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건 바로 그것을 확실히 붙잡고 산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이나 우리가 속한 트루스 교회의 일이나 미국과 한국 그리고 세상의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확실히 믿으며 매일매일을 하나님 약속 붙들고 살아가시는 우리 귀하고 복된 트루스 교회 성도님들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